2003년 3월 16일 충북 제천의 한 배수로 공사 현장에서 사건이 시작됩니다.
그 논에 물길을 내던 굴삭기, 우리가 흔히 포크레인이라고 하죠. 그 굴삭기로 땅을 파고 있는데 뭔가가 딱 걸린 겁니다.
뭐가?
뭐가 걸렸다는 거죠?
처음에는 동물 머리가 들어있는 거 아닌가, 물컹하니까요. 그래서 비닐봉투를 열어보니까
포크레인 판 자리를 이제 서서히 조심스럽게 다시 파보는 겁니다. 다른 신체 부위가 혹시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파는데
그렇게 한 40cm를 파다 보니까 나머지 신체 부위가 나오는 겁니다.
머리, 몸통과 두 다리, 두 팔이 끔찍하게 토막이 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유리 씨, 저 혹시 저 사진을 보고 조금 이상한 모습이 있지 않나요?
토막 살인이라고 했는데 그냥 사진상에는 가지런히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가지런히 제자리에 다 정렬해서 놓을 거면 애초에 시신 훼손을 왜 한 거죠?
그게 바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로 이동을 하기 위한 목적 때문인데요. 이동을 했다는 건 뭘까요?
옮겨왔다는 거.
그렇죠.
살해 후에 옮겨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 시사하고요. 또 다른 증거가 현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뭐가 또 나왔죠?
여행용 가방하고 피 묻은 옷, 그리고 이제 장갑 등이 불에 탄 채 발견이 됩니다.
그럼 저 여행용 가방으로 시신을 이제 운반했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차량의 깔판도 저기 널브러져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 시신을 차로 옮겼을 때 그 깔판에 혈흔이나 뭐 여러 가지 체액들이 묻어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깔판을 빼서 같이 이렇게 소외를 한 걸로 보입니다.
맞아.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어느 장소에서 살해가 이루어진 뒤 그다음에 사체를 토막을 해서 그걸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바로 이 장소에 매장을 했다는 겁니다.
부검을 바로 진행했는데요. 사인은 교살, 즉 끈으로 목을 조른 질식사로 판단이 됐고요.
네.
그다음에 머리에는 두피하 출혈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럼 머리를 가격했다는 말씀이세요?
네, 두피하 출혈은 쉽게 말씀드리면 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혹 났을 때가 그게 사실은 혈액이 있는 거거든요. 교살을 하는 과정에서 머리가 부딪히면서 두피하 출혈은 함께 발생한 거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피해자의 왼쪽 다리에 보면 위에가 이렇게 두 개가 평행하게 있죠. 그리고 오른쪽도 그 한자 팔자 모양인데 사실은 이런 토막 시신에서는 자주 관찰되는 소견입니다. 그러니까 사망 후에 이 절단을, 토막을 내기 위해서 시도한 이런 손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경찰의 입장에서는 시신이 과연 누구인지 밝히는 거를 제일 먼저 아마 할 겁니다. 그래야지 범인 잡으니까요. 이 시신이 2003년 3월 16일에 발견됐다고 그랬죠.
네.
2003년 2월경에, 그러니까 한 달 전이죠. 용인시에서 가출 신고가 됐던 50대 독신녀 황모 씨였습니다.
이 황모 씨는 부모님과 따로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딸이 2002년 12월부터 연락이 되질 않는 겁니다. 그러다가 2003년 2월 3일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면 12월에 연락 두절이 됐다가 사체가 발견된 게 3월 16일이니까 거의 4개월 만에 주검으로 돌아오게 된 거네요.
그렇죠.
가족들 입장에서는 정말 날벼락 같은 소식이고 너무 황망할 것 같아요.
그렇죠.
가족들은 사실 그 실종 신고만 하고 그냥 기다리고 있던 게 아니고요. 백방으로 황 씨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기울였다고 합니다.
특히 그 황 씨 오빠 같은 경우는 둘 사이의 우애가 상당히 깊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그 여동생이 연락이 되지 않으니까 혹시 동생한테 무슨 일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되니까 집을 찾아갔죠. 그러니까 문이 잠겨져 있으니까 자물쇠를 뜯어서 아마 그 집을 들어갔나 봐요. 근데 집이 꼭 동생이 볼일 보고 다시 돌아올 것처럼 너무 특별한 것 없이 그냥 평온해 보이는 그런 집이었다고 해요.
얼마 후에 가족들에게 공중전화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실종된 여동생이 자신의 돈 3억 5천을 사기를 쳤으니까 당장 내놔라. 뭐 나에게 빨리 이 돈을 갚아라. 뭐 이런 협박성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이 전화가 2003년 1월 10일경쯤에 왔었는데 신원도 밝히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면서 돈을 가져갔다. 그러면서 잠적해버렸다. 라는 어떤 이상한 전화가 온 거죠, 사실.
가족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딘가에 있겠구나. 채무관계 때문에 연락이 안 되는구나. 이런 희망?
그쵸. 뭔가 가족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었나 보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기에는 가족들 입장에서는 좀 달랐어요. 왜 그러냐면 채무를 질 사람이 아니라고 본 겁니다. 자기 여동생은. 개인 사업을 하면서 재산을 상당히 모아가지고 금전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웠고요. 남의 돈을 뭐 떼먹을 그럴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또 불안했다고 해요.
그래도 어쨌든 딸이 연락이 되지 않고 실종이 됐는데 관련 전화를 받았으니까 혹시나 이 일이 마무리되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라면.
맞습니다. 뭐 어떤 사정이 있어서 종적을 감췄지만 그래도 설날에는 돌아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설에는 항상 그 황 씨가 부모님을 찾아뵈러 왔다고 하니까요.
2003년 그 당시 설이 2월 1일이었습니다. 2월 1일. 설 며칠 이제 되기 전부터 오빠가 동생한테 계속 전화를 걸어요. 근데 꺼져 있습니다, 계속.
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전화를 했더니 전화기가 딱 켜져 있는 거예요.
근데 신호음만 가고 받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 무슨 일 있니? 왜 안 오니? 하고 음성 메시지를 남기는 중에 갑자기 뚝 끊기는 겁니다.
너무 답답하니까 동생 집을 그냥 구석구석 살펴보게 됩니다.
예.
네.
동생 집 소파 밑에서 예전에 쓰던 휴대전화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곧바로 충전을 해가지고 통화 목록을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뒷번호가 2511, 이 번호가 무수히 많이 찍혀 있는 겁니다.
자주 통화한 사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동생의 혹시 행방을 알 수 있을까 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남성이 받더랍니다. 혹시 제 동생 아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저는 그런 사람 모르는데요. 하는 답변이 돌아왔답니다.
그렇게 많이 통화했다고 하는데 모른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많이 통화를 당신이 했는데 왜 모른다고 얘기하냐 이렇게 이제 따졌던 모양입니다.
네.
그랬더니 그 사람이 태연하게 골프 동호회 그 총무인데 아마 클럽 회원들이 운동하러 나오라고 아마 그쪽으로 전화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피해자 황 씨가 그 인터넷 골프 동호회에 가입한 건 맞아요.
근데 아무리 뭐 그냥 단순한 동호회 총무라고 해도 그렇게 많이 통화를 했으면 그냥 모른다고 잡아떼기에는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
시신이 발견되고 난 후에 경찰이 이제 본격적으로 조사하면서 통화 내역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딱 하나의 전화번호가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실종 직전까지 사용하던 휴대전화 통신 기록에도 2511과 수차례 통화, 마지막으로 통화한 것도 바로 그 번호였고요.
진짜 251이네.
전부 2511, 2511.
아, 와, 지금 하루에만 몇 번 통화한 건가요?
엄청 많이 했네요.
다 같은 날짜에.
12월 15일에만 4, 6, 8, 10번을 냅니다.
통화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급해서 계속 전화를 했던 것처럼 보이는데.
그리고요, 실종 직후였던 12월 17일 날에 보면은 은행 3곳, 카드사 2곳에 전화한 기록이 발견이 됩니다.
예감이.
은행에 전화를 건 직후 피해자 황 씨의 계좌에서 거액의 돈이 다른 계좌로 이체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피해자 황 씨의 예금 통장에서 이체한 돈을 인출해가는 남자의 모습이 은행 CCTV에 딱 찍혀 있었어요.
네. 은행 창구에서 찍힌 거네요. 근데 정말 저 정도 얼굴이 보이면 내가 아는 사람이라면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 알 수 있죠. 예.
여성 회원들에게 워낙 매너가 좋아서 매너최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매너채.
어머.
그리고 확인을 해보니까 피해자 황 씨와 사이가 굉장히 좋았고 거의 연인 사이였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거의 연인 사이라고 모든 사람이 알 정도면 나는 그런 사람 모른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왜 그런 대답을 한 거죠?
그런데 더 의아한 거는 그 2511번을 그 휴대전화의 명의가 누구인지를 확인해 봤더니 김모 씨라는 새로운 사람의 이름이 떠오른 겁니다.
네. 뭔가 복잡하네요. 일단은 동호회 회원들은 이 사람을 매너최로 알고 있고 정작 휴대전화기 명의는 김모 씨로 돼 있고
최 씨. 예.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이 타인의 명의를 쓰는 순간 그게 뭔가 문제는 있는 거거든요.
수상한 거죠. 네.
이제 일단 뭐 경찰 입장에서도 명의자는 김 씨로 돼 있으니까 김 씨를 추적을 해봤겠죠.
네.
그랬더니 그분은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실제로 지금 한국에 있을까?
네.
그래서 출입국 관련 조회를 해봅니다. 이분은 사건 발생 시점인 2002년 12월에서 2003년 3월 베트남에 머물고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김 씨는 이 사건과는 연관이 없는 것이죠.
최 씨라고 하는데 김 씨의 그 휴대폰을 사용을 했잖아요.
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최 씨라는 이름과 김 씨라는 이름은 이 남성이 만났던 내연녀들의 남편입니다.
그런데 엄밀히 얘기하면요, 이 사건의 피해자 황 씨 같은 경우는 독신녀입니다. 연인 관계가 맞죠, 그거는.
연인 관계지만 이제 불륜 관계는 아닌 거네요.
연인 관계가, 예, 내연 관계는 아닙니다. 조사해보니까 사실상 불륜 관계에 있는 사람은 한둘이 아니었고요. 그 사람들이 또 공통점이 있어요. 다들 그 적게는 몇 천에서 많게는 몇 억씩 뜯긴 상황이었습니다.
사기를 당했구나.
예,
내가 사기를 친 상대의 남편들의 명의를 도용하면서 다닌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 사람이 여러 사람과 이 불륜을 저질렀는데 가장 많이 인용한 이름은 그 불륜녀의 남편 중에서 최 씨, 매너 최 씨 할 때, 그다음에 이제 김 씨, 그렇죠.
네.
휴대전화 명의의 김 씨였는데요. 신분증과 의료보험증뿐만 아니라 통장, 신용카드, 휴대전화, 차량, 뭐 이런 모든 명의를 타인의 명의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얼굴 빼고는 이름도 가짜고 모든 게 다
그렇죠. 예.
네.
거짓이라는 건데 그럼 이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네요?
근데 다행히도요, 탐문을 한 끝에 이 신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여성을 한 명 발견하게 됩니다.
그 여성도요, 역시 이 범인하고 과거에 내연 관계였었는데요. 외도 사실이 알려지는 바람에 남편한테 이혼당하고 뒤늦게 남자의 정체를 알게 됐다고 합니다.
우연히 지인을 통해서 듣게 된 범인의 진짜 이름은 신명호였습니다.
한 여자를 살해하고 사체를 토막 유기한 용의자 신명호를 공개 수배합니다. 키 167에서 170 정도로 통통한 편이며 실제 나이 49살보다 나이가 더 들어 보입니다. 성형수술을 했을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명호는 과거 이미 사기 전과 11범에 사건 당시에 또 다른 그 12건의 사기로 이미 수배가 돼 있던 도망자 신분이었습니다.
와. <gasps>
와.
분명히 전과 11범이에요. 근데도 벌금과 집행유예로 다 나왔다는 거는
그렇죠.
네.
합의를 계속하고 그 죄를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기 죄질을 낮춘 건데 협상 능력도 뛰어나고 피해자의 약점도 잘 잡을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맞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또
겁니다.
네.
피해자들이 대부분 내연 관계에 있던 사람들이니까 아마도
그렇죠.
아.
그런 거를 무기로 이용했겠죠.
네.
시끄러우니까 무마하는 형식으로 적정히 합의하는 케이스가 많았을 겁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게 2003년인데요. 신명호는 이때 당시에 그 골프 동호회에서 본인이 전국 각지에 펜션을 분양하는 건축 사업가로 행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회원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 동호회를 만들면서 총무는 나 시켜줘야 돼? 총무를 하겠다고 자신이 주장을 한 겁니다.
총무가 되면 제일 먼저 얻을 수 있는 게 뭐죠? 회원 명단을 관리할 수 있죠.
아.
그러면 가족관계, 남편의 직업, 또 어느 아파트 몇 평대에서 사는지, 시가는 얼마인지 이거 손바닥 보듯이 훤히 읽을 수 있잖아요.
개인정보.
예.
2000년대 초반만 해도 골프를 할 수 있는 건 부유층 계층이었단 말이죠. 신명호는 아마 그 골프를 치는 부유층 여성을 노리기 위해서 이 골프 동호회를 아마 참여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범인의 행태를 보면 그 악랄함에 다들 치를 떠실 것입니다.
피해자 황 씨 있지 않습니까? 이분에 대해서 그 회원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마 황 씨 미국에 있을 거요?
네?
이런 말들을 하는 겁니다.
신명호가 피해자 황 씨인 척해서 그 커뮤니티 게시판이라든지 메신저에 글을 올린 겁니다.
와.
미국 간다고, 그리고 언제 올지 모른다는 그런 글을 올린 거죠.
그러니까 황 씨를 지칭하면서.
그럼 혹시 앞에서 채무 전화를 했던 3억 5천 이제 피해자가 사기를 쳤다고 했던 그 전화를 건 사람도 혹시
네.
가족에게 혼선을 주고 실종신고를 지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수법을 쓴 거죠.
정말 파렴치한이네요.
와, 공중전화로 피해자가 네네
피해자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려고.
그렇죠.
이제 돌아가셨는데도 돈을 떼먹었다 이렇게 네네 협박을 했네요.
거꾸로 협박을 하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는 이 사람이 신명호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빨리 가서 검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피해자의 황 씨의 시신이 발견되고 그 다음날 신명호가 깜짝같이 사라집니다. 그 와중에 피해자의 귀금속까지 다 팔고 말 그대로 증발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2002년 12월 17일 주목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때가 실종된 직후였는데요. 이때 신명호는 그 베트남에 있었던 그 김씨 명의의 카드죠. 그걸로 물품을 구입하게 됩니다.
여행 가방, 또 김장 봉투,
식도? 그다음에 김장봉투, 아까 발견됐던 거죠?
네.
그다음에 실톱, 쇠망치. 네.
쇠망치까지.
3시간 정도 피해자 황 씨의 집에 머물러서 시신을 훼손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시간대를 나누어서 구매하게 된 거죠.
맞아요.
한꺼번에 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밤 10시쯤 돼서는 이제 세제하고 수세미도 구입을 하는데요. 요거는 범행 은폐하기 위해서 청소를 하려고 했던 걸로 보여요.
아니, 살해 그 훼손하는 것도 너무너무 끔찍한데 그 도구를 또 다른 사람 명의로 된 카드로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더 놀라운 건요, 그 범행 도구를 살 때 당시에 친분이 있었던 골프 회원과 함께 동행했다는 겁니다.
아니, 저런 살해 도구를 사면서 동행을 했다고요?
달라 보이지도 않았고요. 그냥 평상시 똑같았어요. 칼, 커터칼이라는 거 그거 사고, 그다음에 김장용 비닐봉투 커다란 거. 그래갖고 제가 그거 왜 사냐고, 김장철 다 지났는데 김장 봉투는 왜 사냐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쓴다고, 어? 현장에서 쓸 거니까 사지 임마, 이걸 왜 사냐? 이래가서 저는 현장에서 이렇게 쓰레기 버릴 때 모아서 쓸려나 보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었죠.
너무 태연하게 어떻게 동행하면서 저런 도구를 살 수 있을까요?
좀 가슴이 아픈 거는 이 피해자 황 씨는 살해 직전까지 신명호한테 좀 진심이었다는 겁니다.
피해자의 일기장인데요. 2002년 12월 12일이니까 살해되기 5일 전 일기입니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동반자를 찾게 해주시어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두 사람의 사랑 변치 않도록.
피해자 황 씨는 느지막이에 자기가 함께 미래를 설계할 반려자를 만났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맘때쯤 가족들한테 결혼 얘기를 또 얘기했다고 해요.
결혼하려고.
착실하고 뭐든지 뭐에 하나 이렇게 심취하면은 예, 잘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봐도 정말 아까운 애예요.
왜 유독 피해자 황 씨만 이렇게 잔인하게 살해를 한 걸까요?
피해자 황 씨가 신명호한테 유혹을 당하고 뭐 감언이설로 투자도 좀 하고 뭐 연인 장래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피해자도 아무래도 사업하는 분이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촉이라고 그럴까요? 정보력을 좀 활용해 보니까 뭔가 이상한 게 분명히 있다, 이걸 감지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피해자 황 씨 같은 경우는 그때쯤에 신명호의 정체를 또 알게 됐을 뿐만 아니라 다른 여성과도 교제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알았던 것 같아요.
네. 신명호라는 사람은 자신의 정체가 다른 사람들한테 들통이 나는 순간 자신의 어떤 그 밥줄 또 더 나아가서는 인생이 끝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절체절명의 순간이 온 거예요.
알면 안 되는 자신의 비밀이 발각이 됐고 직업이 사기꾼인데 내 직업이 날아가게 된 거네요.
예. 그렇죠.
그럼 이 가해자, 살인자 신명호는 꼬리가 좀 밟혔나요?
그가 범행을 저지르고 도주한 것은 지난 2003년 초. 벌써 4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인 상태입니다.
2007년도에 KBS에서 공개 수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신명호의 행방은 14년 동안 오리무중에 빠지게 됩니다.
와, 아니 어떻게 범인이 확실하게 나와 있는데 14년 동안이나 어떻게 그런 감쪽같이 숨어 있었다는 얘기인가요?
네. 몽타주도 아니고 저희가 실물
네.
네, 네.
사진을 저렇게 봤는데.
신명호가 잘하던 게 명의도용이잖아요.
그 여러 개의 가명을 쓰며 철저하게 신분을 숨긴 신명호를 찾기는 사실상 좀 어려운 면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또 이 와중에 이 황 씨의 부모님께 무슨 소송까지 들어왔다면서요?
알고 보니까 신명호가 이 피해자 황 씨의 카드로 뭐 골프용품, 가전용품, 성형외과에 뭐 긋기도 하고 그래서,
아, 그래서 성형수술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2,500만 원어치를 썼는데 이거를 황 씨의 부모님이 갚아라 이렇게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카드사에서 소송을 제기한 거네요?
와, 본인의 딸을 죽인
그렇습니다.
네.
그 범인이 쓴 카드 비용을 배상하라는 얘기잖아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이런 거는 배상을 해야 되나요?
이런 류의 그 사건에 있어서는 유가족들이 소송을 거의 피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살아 생전에 카드를 썼느냐, 사후에 카드를 썼느냐가 이 카드 사후 공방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때문에.
그 실종된 후 3개월 이후에 발견되는데 이게 사실 며칠 전에 돌아가셨는지 알 수가 없는, 재판에서는 그 2,500만 원 중에 750만 원만 배상하라고, 사실 억울하긴 한데 그래도 750만 원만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것도 억울하죠.
부모님 입장에서는 울화가 치밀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피해자 가족분들은 평생을 엄청난 아픔 속에서 사셔야 되는데 마지막까지도 카드사와 소송까지 하고 얼마나 힘드셨을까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용서요? 이거는 말하기 좋은 사람들이 허울 좋게 내뱉는 하나의 어떤 그 말에 지나치고 말에 불과하지 정말 용서라는 건 여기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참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이런 경우가 이 세상에 또 있습니까? 필요하면 필요한 것만 가져가고 사람 목숨만은 살려줘야지.
정말 그 피해자 오빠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사기를 치더라도 그냥 정말 목숨만은 살려줘야지 자기 사기 행각을 감추기 위해서 저런 범행을 저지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신명호의 어떤 꼬리를 잡지 못하던 이 경찰에게 14년이 흐른 뒤에 전남 고흥에서 제보가 하나 들어옵니다.
제보자는 신명호에게 세를 내준 집주인이었는데요.
네.
처음에 이 사람이 왔을 때 이상하다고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집을 월세를 낼 때 계좌이체를 보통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가방에서 두 달치 월세를 현금으로 쓰는 굉장히 특이한 자기의 뭔가 이름과 이런 걸 좀 속이려는 그런 것들이 보였다고 합니다.
뭐 도주 중이니까 계좌 기록을 안 남기려고 현금 뭉치를 꺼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방을 얻으면 임대차 계약서를 쓰잖아요.
네.
그 계약서를 작성할 당시 신명호가요, 개인정보라고 하면서 주민등록 뒷번호는 제대로 또 쓰지 않았다고.
그럼 여기서도 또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네. 성은 강이었고요. 강모모. 그리고 직업은 조선소 이사직이라고 또 속였답니다. 거의 아마 밖을 돌아다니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생필품 같은 경우도 근처 마트에서 배달시켰다고 합니다.
거기 이제 배달 가는 그 종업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분의 또 이 증언에 따르면 어떤 날 그 배달하기 위해서 그 집에를 갔더니 작고 아주 아담한 여성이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날 배달을 가면 통통하고 좀 아주 부티가 나는 그런 여성이 또 함께 있기도 했다.
어?
그러니까 여성이 수시로 바뀌면서 갈 때마다 있더라는 겁니다.
아,
지명 수배 중인데도 그 여성분들하고 관계를 가질 수가 있어요?
예.
피해자분의 그 카드로 성형수술을 했다라는 제보도 있었기 때문에 못 알아봤을 수도.
얼굴을 바꿨을 수도 있구나.
네네. 근데 정말 끊임없이 내연녀가 있었네요.
그리고 근데 이런 여성분들도 그냥 단순히 교제를 한 게 아니라 뭔가 사기를 쳤겠죠, 대상으로.
맞아.
주식으로 내가 돈을 불려주겠다라고 하면서 집주인한테도 4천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사람한테는 1억 원가량을 또 챙겼다고 합니다.
투자 수익금을 원래 이제 주기로 한 날이에요. 갑자기 신명호가 이제 자취를 감추니까 그때 이제 경찰에 신고가 된 겁니다. 이게 제보입니다.
찾아온 경찰이 그래서 혹시나 해서 신명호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 사람이 맞다. 이래서 이제 꼬리가 잡히게 된 거죠.
아마 도망을 가느냐고 급하게 자신의 물건들을 집에다 두고 갔나 봐요. 근데 그때 이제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음료수 병이 있었는데 그 유리병에서 지문이 채취가 됐는데 바로
나오지.
와.
그게 신명호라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 놓고 이제 도망을 했어요. 급하게 도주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네.
근데 딱 하나만 예외입니다. 그게 뭐냐면 고가의 자전거입니다. 그거 하나만은 꼭 가지고 갔습니다.
뭐 워낙 고가라서 가져간 건가요?
그게 아니고요.
네.
신명호가 도주를 꾸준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중교통수단이라든지 이런 거를 일체 이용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해요. CCTV에서 자전거 같은 것도 뭐 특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밤이나 새벽 같은 때 자전거로만 이동을 했던 걸로 보여요.
아.
그런데 2018년 6월 22일 강원도 속초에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속초에 있는 한 원룸에서 사람이 죽어 있어요 하는 신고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누가 죽었어, 이번엔.
그래서 과학수사요원들이 지문을 채취를 했더니 그 사람이 바로 신명호였습니다.
사진 대조도 했죠.
네, 사진도 이렇게 대조를 해봤고 나중에 이제 지명수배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니까 사진도 대조를 했겠죠.
요즘 제일 유명한 고독사를
와.
고독사.
한 건데요. 사망 원인은 당뇨병이었습니다. 원래 당뇨병이란 건 지속적인 관리를 해야 되는 질병인데요. 뭐 숨어 살고 뭐 병원을 갈 수 없는 신분이었으니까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한 걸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쵸. 와, 드디어 신명호를 잡았는데 이미 사망한 후에 잡게 된 거네요.
근데 너무 허탈하다? 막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예.
좋은 곳에 가서 잘 있을 거라고 믿지만 그래도 멀리 있는 형제들 항상 너 많이 생각하고 있어.
결국 신명호는 법의 심판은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병마의 고통에 시달리며 혼자 죽었으니 어쩌면 하늘의 심판은 받은 게 아닐까요?